청와대 하명 불법 국민사찰 엠비 새누리 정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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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사찰 민생 파탄 엠비 새누리 정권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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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명숙 상임선대위원장님의 규탄 발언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박정희 군사 독재 시절에나 있었던 권력이 국민을 감시하고 사찰하는 더러운 정치, 그 국민 감시 정치가 유령, 유령처럼 살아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분명합니다. 청와대가 주도한 무차별적인 국민 뒷조사 사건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 년 전 이 사건이 세상에 처음 알려졌을 때 청와대가 나서서 조직적으로 돈까지 주면서 은폐하고 검찰의 수사를 축소시켰다는 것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지금 당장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청와대 하명으로 이루어진 이 엄청난 불법 국민사찰 사건이 대통령에게 보고되지 않았을 리 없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의문에 답해야 합니다. 첫째, 대통령이 민간인 불법 사찰을 지시했는지. 둘째, 부-, 불법 사찰 내용을 보고받았는지. 셋째, 민간인 사찰이 드러난 이후에 은폐 축소를 지시했는지. 넷째, 일개 청와대 비서관을 몸통으로 내세워 꼬리 자르기를 지시했는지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밝혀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국민 감시 정권의 책임여당인 새누리당이 이제 와서 특검을 수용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총선 전까지 십 일만 버티자는 시간 끌기용, 꼬리 자르기용으로 특검이 이용돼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진실을 밝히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실행되어야 합니다. 첫째, 조사 대상인 권재진 법무부 장관을 즉각 해임해야 합니다. 사건 당사자에게 수사 지휘를 맡길 수 없습니다. 둘째, 범죄 은닉에 연루, 연루된 검찰 수사 라인을 전면 교체해야 합니다. 셋째, 새롭게 특별수사본부를 구성해 다시 수사해야 합니다. 넷째, 불법 민간인 사찰의 모든 자료를 즉각 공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박근혜 새누리당 위원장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 년 전 민간인 불법 사찰 문제가 터져나왔지만 그때부터 지금까지 박근혜 위원장은 침묵하고 방조했습니다. 권력의 범죄 은닉을 방조한 것입니다. 결국 박근혜 위원장 자신이 그 더러운 정치와 한통속이 아니었습니까? 이제 와서 한마디 반성도 책임지는 행동도 없이 단절을 운운하는 것은 자신만 살아보겠다는 비겁한 꼼수 정치 아닙니까? 박근혜 위원장 자신이 단절해야 할 과거 세력 그 자체입니다. 국민 여러분, 청와대가 국민을 감시하고 뒷조사하고 불법과 범죄 은닉의 주입으로 전락한 비극적 상황을 더 이상 지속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라도 정권의 감시 대상, 사찰 대상이 될 수 있는 한 대한민국은 결코 민주공화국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공포정치에 지금 국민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권력이 국민을 감시하고 국민을 속이고 법을 짓밟는 지금 길은 하나뿐입니다. 국민이 심판해야 합니다. 국민이 바로 잡아주셔야 합니다. 민주통합당은 국민과 함께 진실을 밝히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불법 뒷조사, 축소은폐, 거짓말 정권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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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하자!
예, 저는 <clears throat> 지금 세종시에 출마해서 현장에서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런 민간인 불법 사찰 자료가 공개되면서 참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희도 정부를 직접 운영을 한 사람인데 대한민국 정부가 이렇게까지 타락할 줄은 정말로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마치 박근혜 대표의 아버지이신 박정희 정권 때의 중앙정보부가 다시 되살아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민간인을 사찰한다는 것을 보고 여기 있는 기자들도 우리들도 모두 다 언제든지 사찰될 수 있는 대상이라는 두려움을 갖습니다. 우리가 이런 두려움을 갖는데 일반 국민들이야 오죽하시겠습니까? 심지어 한번 사찰 대상이 되면은 모든 재산이 그 다 날아가는 그런 고통을 겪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나라에서 우리가 산다고 하는 것 자체가 참으로 두렵고 부끄럽고 슬프게 한이 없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청와대가 청와대 돈을 써서 돈을 줘서 사찰, 사찰한 사실을 은폐하려고 입막음하려고 했는데 본질이 있습니다. 얼마나 부도덕했길래 돈을 줘서까지 입막음을 하려고 했겠습니까? 이 사건은 마땅히 대통령이 탄핵을 받아야 할 사안입니다. 어떻게 대통령이 이렇게 많은 사람을 민간 사찰을 하는 것을 동조하고 묵인할 수가 있습니까? 마땅히 탄핵받아야 할 사안인데 우리 정부로서, 우리 당으로서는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 정말로 신중한 입장을 갖겠습니다. 철저하게 조사해서 대통령이 개입된 사실이 정말로 확인된다면 스스로 물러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이 공직기강을 잡는 거하고 이명박 대통령 개인을 위해서 민간 사찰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박근혜 대표도 이 문제에 대해서 그동안까지, 그동안 지속적으로 은폐에 동조한 셈입니다. 결코 용납받을 수 없습니다.
보다가 뉴스를 들으니까요, 어, 민간인 사찰의 팔십 퍼센트를 참여정부 때 한 것이다. 어, 속아 웃을 일입니다. 직무감찰과 민간인 사찰을 얼버무려서, 어, 물타기 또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어, 행태입니다. 그 예로 화물연대 사건 때 뭐, 어, 감찰을 했다. 아, 당연히 해야지요. 직무감찰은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고, 어, 공직기강은 다 잡아야 되는 것이지만 문제는 불법 민간인 사찰, 이 사건의 발단은 촛불 시위입니다. 이천팔 년 봄 광화문의 촛불의 대인 논란, 이명박 대통령이 촛불 자금, 양초를 사는 돈을 누가 댔는지 밝혀라, 어, 이런 한심한 발언이 있었고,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 찍힌 사람이 김종익 씨였습니다. 중소기업인, 건설한 중소기업가. 어, 보니까 이명박 대통령을, 어, 동물에 비유한 그 동영상을 아마 올렸던 모양입니다. 권력은 국민의 감시를 받아야 하는데 감시를 받아야 할 권력이 건실한 중소기업인의 뒤를 캐고 미행하고 도청하고, 그래서 결국 그 회사를 빼앗아버리고 본인은 정신과 치료 우울증에 시달리고, 이건 탄핵감입니다. 사실상 대통령이 지시한 것이나 마찬가지고 대통령이 배후입니다. 몸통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이 사건의 몸통입니다. 사찰의 배후요 몸통입니다. 머리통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이천삼 년, 이천팔 년 이월 이십오일 날 취임선서에서 헌법을 준수하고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겠다고 선서한 우리들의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현재 그는 우리들의 대통령이 아니라 우리들 중에 한 사람, 아니 우리들 중에 모두를 감시하는 대통령, 그리고 재산을 파괴하는 대통령, 인권을 유린한 대통령으로 남아있습니다. 국헌을 문란한 대통령은 마땅히 탄핵 여부, 하야 여부에 해당하는지를 엄정히 조사받아야 합니다. 돈을 내려보내서 회유하고 협박하고 매수하고 한 그 전 과정을 보고받았는지 야당과 국민이 납득할 만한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청와대를 조사해야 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을 조사해야 합니다. 조사해서 이명박 대통령이 그 몸통이고 지시한 사실이 밝혀지고 그리고 보고를 받은 것이 확인되면 마땅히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 맞습니다. 야당이 그래서 존재하는 것이고 국민의 주권은 그래서 신성한 것입니다. 정부는 헌법 밑에 있습니다. 정부는 헌법을 구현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 정부의 수장이 헌법을 유린했다면 마땅히 그에 대한 상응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선거는 심판입니다. 사월 십일일 국민들은 국민의 감시받아야 할 권력이 국민을 감시하고 파괴하고 유린한 행위에 대해서 엄정하게 심판하고 그리고 특별검사의 조사에 따라서 대통령의 몸통 여부가 밝혀지면 대통령은 마땅히 책임지고 물러나야 한다 하는 것이 민주당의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정희 유신 독재 정권의 후예들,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 그들이 천인공노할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이 박정희 유신 독재 정권 후예들이 저지른 이 천인공노할 민간인 사찰에 대해서 분노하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성당에 갔었는데 신부님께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도 문제인데 또 이영호 비서관이라고 하는 자가 온통 이것을 뒤집어 쓰고 진상을 왜곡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신다고 하는 강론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지금 청와대나 새누리당이나 또 그쪽 지도자들이 하는 얘기는 온 국민을 두 번, 세 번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 문제에 대해서 끝까지 진상을 규명하고 국민 여러분들의 분노하는 마음을 풀어드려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분명한 국기문란 행위이기 때문에 국기를 바로잡는 역할을 우리 민주당이 확실하게 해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사일일 총선에, 총선을 통해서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의 국기문란 행위를 확실하게 심판해 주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우리 민주당이 민생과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의 국기문란 행위를 제대로 규명하고 책임을 추궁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열심히 국민과 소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박근혜 위원장은 예의 그 한술 더 뜨기 전략으로 어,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술책을 쓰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 정권이 무엇인가를 잘못하면 본인이 먼저 한술 더 뜸으로 해서 어, 그 상황을 모면하고 시간을 끌기를 하고 그래서 그 책임을 면하는 그런 행태를 쭉 보여왔는데 역시 이번에도 먼저 재빠르게 특검을 주장함으로 해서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꼼수를 쓰고 있는 것. 그러나 국민은 다 알고 계십니다. 과거에 복지 문제도 스스로 어, 복지 운운하고 어, 또 어, 디도스 문제도 특검 운운해서 상황을 호도하고 시간 끌기를 해서 결국은 책임을 지지 않는 그런 행태를 보여왔는데 이번에 똑같은 한술 더 뜨기 전략에 우리 민주당이 말려들어서도 안 되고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결코 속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남은 십 일 동안 국민과 제대로 소통해서 사일일 총선에 확실한 국민의 신뢰를 받아서 이 민간인 사찰 문제를 완전하고 확실하게 원인 규명을 하고 책임을 추궁하는 일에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철저하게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